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보약과 같이 힘이 됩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인내로 열매를 맺다. 오늘 씨앗을 뿌려 내일 추수하려고 하는 사람은 없지요. 봄에 씨를 뿌리면 비바람의 세월을 지나 가을에 열매를 거두는 것은 자연의 이치입니다. 이러한 자연의 이치를 알기에 농부들은 당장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고 싹을 뽑지 않고 인내로 기다리면 가꾸는 것 아니겠습니까? 복음의 열매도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의 씨앗을 뿌린 후 오랜 기간 마른 신호를 인내해야 열매를 거둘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 인내로 기다렸습니다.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복음의 씨앗을 뿌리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들이 믿었습니다. 그러나 반대도 심했지요. 이 절입니다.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라. 아멘. 복음을 싫어하는 자들은 다른 사람을 선동하여 복음을 전하며 선한 일을 하는 바울과 바나바에게 악감을 품게 하였습니다. 부정적인 말은 솔깃하여 많은 사람들이 동조하기에 선동을 하면 따르는 자들이 생기지요. 대적자들은 부정적인 말로 선동하여 악감을 품게 하였지만 사도 바울은 인내하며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오랜 기간 인내하면 주님을 힘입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니 주께서 바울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신 것입니다. 대적들이 방해한다고 인내하지 않고 포기했다면 아무런 열매도 맺지 못했을 것입니다. 나는 나름대로 열심히 했는데 알아주지 않으니 속상하여 하지 못하겠다고 그만두었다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비방과 방해는 있었지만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힘으로 인내하고 계속 인내하고 계속 복음을 전파하였기에 주님이 주시는 표적과 기적도 일어났고 믿는 사람도 나타나 복음의 열매가 맺게 된 것입니다. 주님을 섬기고 주님을 위하여 선한 사역을 할 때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해야지요. 방해와 비방이 있어도 인내하면 수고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난과 환난이 있어도 참고 인내해야겠지요. 비바람 몰아치는 매서운 풍파가 있어도 인내하며 힘써야 복음의 열매를 보게 됩니다.
주께서 눈물을 흘리며 씨앗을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거둔다고 하였습니다. 힘들고 지쳐도 주님 의지하고 인내함으로 선한 열매를 맛보길 바랍니다. 아멘. 주님 고맙습니다. 인내로 열매를 맺도록 하겠습니다. 주님만 바라보고 십자가 생각하고 참고 일어나고 다시 시도함으로 좋은 열매들이 많이 나타나기를 기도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주여 인내로 열매를 맺게 하소서. 둘째, 주여 감사를 배우게 하소서. 찬송은 삼백삼십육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믿음 지켰네. 말씀 청종합시다. 주님이 형통케 하실 것입니다. 아멘.